오래전 늑대가 저를 잡아먹으려고 이 음료를 선물했어요. 전 아무것도 모르고 마셨죠. 근데 이 음료가 저한테 너무 잘 맞았어요. 천상의 맛이랄까? 하하. 제가 죽지 않자 늑대가 화가 나서 음료를 다시 빼앗아 마셨어요. 그리고 죽고 말았죠. 알 수 없는 일이지만 그 뒤로 전 항상 이 음료를 즐겨요. 바로 커피랍니다. 향기로운. 어리다고요? 아니에요. 전 충분히 자랐어요. 이 커피를 즐겨도 좋을 만큼요. 이렇게 향기롭고 맛있는 것을 즐길 수 없다뇨. 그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. 전 행복하답니다. 히히.
동생이 말했죠. 커피에 대해서. 사실은 제가 마시는 걸 보고 몰래 가져다 먹더니 폭 빠진 것이지요. 어리지 않다고 떼를 쓰니 어쩌겠어요. 흠. 사실 저도 그때부터 즐겼답니다. 이건 비밀이에요. 하, 하, 하.